오늘 주일입니다. 주일 아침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출발해 보시면 어떨까요? 예배가 예배답게, 그리고 예배자가 거룩한 하나님의 예배자답게 되는 이 아침에 결단되기를 축복하면서 3월 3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말씀 우물 그 안 시작하겠습니다. 사도행전 9장 36절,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욥바의 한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다비다, 그리스어로 도르가라는 여인의 이야기이죠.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그녀를 통하여 많이 드러났다 그랬어요. 선행과 구제. 선한 인생을 추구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지극히 당연한 모습입니다. 악을 꿈꾸며 사는 것이 아니라 선을 묵상하고 선을 행하는 인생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것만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만을 돌아보지 않습니다. 남들의 삶까지 돌아보면서 그들의 부족을 채우려고 애를 씁니다. 남을 기꺼이 돕죠. 우리는 주님께로부터 받은 은혜가 참 많습니다. 거저받은 은혜가 많죠. 그 은혜를 우리는 나누려고 애씁니다. 더 잘 실행함으로 인하여 익히고 익혀서 그리스도인의 삶의 참으로 아름다운 그 모습, 그리스도인의 참 아름다움을 널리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선행과 구제, 여러분과 저의 손을 통하여 퍼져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를 위하여 화이팅!